아, 여기 핑와 있는데.
나이스. 아, 나이스. 아.
음, 글쎄요. 다른 것도 섞어서 하면서 올렸죠. 도란검 스타트 해야지. 와, 진짜 셋 다 역겨운 챔프들 정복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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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든 거 봐. 이기자. mid gank mid gank mid gank mid gank mid gank mid gank. 자, 아마 쟤네가 들어오면서 미드 쪽에 와드를 했겠지. 그쪽 정글에. 갱각 나쁘진 않은데. 끌었다.
오케이, 나이스.
아, 점화 두 개 걸었네. <laughs> 일단 다이애나 노플 텔도 아니라 저거 지금 집 가면 손해 많이 볼 텐데. 나이스다. 여기서 bottom을 딴다면 이 주도권 넘어온다.
나이스, 땄다.
와, 나이스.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그냥.
너무 좋아. 아, 이 약간 그 일 렙에 무리해서 게임 터지지 않고 무난하게 게임 굴려서 천천히 이득 보는 느낌, 이런 느낌, 이게 게임이지.
그렇,
맨날 일 렙에 씨 세 명 따이고 막 플래시 세 개 빠지고 이러고 시작하면 그게 게임이냐고. 도박이지.
아, 그,
삼도란검 각이다. 상대 근접챔 네 명이라 삼도란검에 피피칼날 트리 가줍니다. 이거 피피칼날 상향되면 피피칼날 더 많이 쓰, 더 쓰겠는데 나? 도란검이 여섯 개. 이거 그냥 맞딜 해도 삼도란검이라 지네. 정복자가 더 사기다. 아니 근데 저기 응?
어?
안 지나?
아니, 아니, 백 퍼센트 땅굴 같은데, 호응을 잘못했나 본데.
아, 나이스. 행복하다. 잉? 기머링. 흠낫은 제가 삼도란검의 장점을 얼마나 많이 설명해 드렸는데 흠낫을 사라고 말씀을 하십니까? 피피칼날 갈 때도 구백 원 있으면 흠낫 가는 거보다 도란검 세 개 사는 게 나아요. 삼도란검에 피피칼날 가는 이유가 삼도란검으로 한번 전성기, 초반 전성기 빠르게 끌어다 쓰고 그 돈으로 킬을 먹어서 톱날단검 올리면서 도란으로 손해본 거 다시 메꾸고, 그리고 그 톱날단검을 다시 방관템으로 올리면서 도란검 플러스 삼 방관템으로 높은 공격력을 유지하는 거예요. 렉사이가 어디 있을까? 어, 여기 있네요. 컷. 아, 제발 좀.
어, 나이스.
너무한 거 아니냐고. 다이애나 돌진기 한 번밖에 못 쓰게 해야 돼 저거. 저 미드 어떡하냐. 다이애나 막을 방법이 없는데 이제.
어, 너무 무리한데?
야, 안 되는데. 아, 여기 핑와 있는데.
나이스.
어, 나이스. 아.
나 이거 방관템 하나 나오는데 코어템? 집 가서 요우무 빠르게 사올라고.
인가?
한번 해볼까? 야, 자신 있냐? 나 이 코어야 이제. 이, 이 코어. 에이, 미안. 미안해. 안 때릴게. 나이스. 용 챙겼으면 됐는데 왜 그러세요 제발. 저한테 그러지 마세요.
어, 파이팅.
아, 렉사이 타본 것 같아. 왜 그러세요 저한테 제발. 아, 뭐야 이거 렉사이가 아니라 오공이 왜 여기 있어? <laughs> 아니 너네 bottom 안 가? 왜 그래? 이거 뭐야? 왜 그래? 요거.
전령.
아 뭐야 오공 작골 먹으려 그랬더니 웬 원숭이가? 가보자 가보자. 내가 제일 빨라. 내가 일 등이야. 내가 일 등이야. 오케이.
그래.
위로 가. 근데 미포가 녹아버렸네. 아, 궁 끝났네. 아니 이거
다이애나, 다이애나, 다이애나 쪽. 제한 먹어야 되는데.
저거 다이애나 안 봤다고? 클레드가 저기서 top을 본다고? 미드를 본다고? 아, 나 이 스킬 다 뺐는데.
와, 저 단단한 것 봐라.
어우 씨, 단단한 거 봐 진짜. 어, 너무 약해 챔프. 그 피해주고.
미포가 먹든 해야 돼. 나이스.
어우 씨.
어.
오우 씨, 저게 뭐야?
무서워, 진짜 얘네.
무서워.
야, 욕 먹어요, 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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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욕.
용 가자. 중무 간다. 중무 사서 이거 앞라인 해줘야 된다. 컷.
나이스. 바로 써, 밥이야, 그냥.
음, 너무 맛있어. 와, 이건 안 맛있어.
어, 예, 예, 예.
이건 안 맛있어.
안 맛있어, 안 맛있어, 안 맛있어.
평타, 평타, 평타. 저 어떻게 잡냐고요? 뭐 원딜이 잡아야지 뭐. 노틸러스, 뭐 파이크, 샤코, 시시기, 클레드랑 앞에서 비빌 때 원딜이 딜해주는 수밖에 없어요. 다이애나랑 오공이랑 렉사이가 우리 미포를 먼저 죽였다? 뭐 그러면 이제 한타가 답이 없는 거지. 터져라.
좀 터진다? 어.
괜찮아, 괜찮은데.
뒤에, 뒤에.
와, 씨.
와, 야, 근데 미포 너무 세다, 저. 포를.
와, 진짜 다이애나 어떡하냐고 진짜로.
어떡하냐고.
괴물이라고. 다이애나 조냐? 와, 스턴 잘 넣었는데 우리 치감템이 없어. 치감템이 없는 게 좀. 점화 걸었다. 다이애나 땄다 이거.
오케이, 나이스. 땅. 야, 바로 가자, 바로 가자.
바론 가자, 바론 가자. 나 이거 바론 딜 돼. 아, 그냥 먹어. 얘네 둘 뭐 그냥 클레드 그냥 혼자 가든가. 우린 바론 먹어야 돼.
왜 혼자 맞고 왔대? 어, 나이스.
없앴어, 없앴어. 바로 잘랐어. 이제 나왔어 정글이랑 다. 먹었다, 먹었다, 먹었다. 집 맞고 용. 여기서 드디어 중무 나왔다. 딜탱 나도 완벽해졌어. 단단해, 단단해. 촉촉하게 만들어주지. 이렇게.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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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맞냐?
아니긴 한데. 야씨, 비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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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벼.
야, 내가 여기 내가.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용까지 먹어, 용까지 먹어.
예헤. 바람용 영혼. 궁쿨 사십칠 초. 레오나 평타 딜로 처형각 바로 나올 줄 알았는데 그게 안 나왔네. 그냥 렉사이 쪽에 박을걸. 다 처형할 수 있는 각이었는데. 여기다 밤끝. 나도 한 역겨움 한다고. 쟤네가 여기까지 들어오면 할만한데.
한타도, 아, 한타도 겨우 이겼어.
오.
어.
뭐하세요? 뭐하세요?
나이스.
야, 에, 에, 천천히, 천천히.
에, 어. 어, 나이스 헤이스트.
야, 씨.
오, 쉣, 오, 쉣. 바텀 민다, 플레드, 우리.
중무 보여준다, 중무 보여준다.
오케이, 오케이.
들어오고 평타 나이스.
와, 나이스. 아, 이거지.
이거 그냥 중무 사면 파이크 앞라인이거든. 끝내러 가기 갈만한데? 렉사이 레오나면 할 수 있어.
어, 할 수 있어. 어, 나이스. 잘 끌었다.
요렇게 요렇게. 와, 평타들이 잘 박히는 거 봐.
나이스.
Nice nice nice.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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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다. 와!
아, 나이스.
나이스. 아, 중무 진짜 좋아요. 생존력이 급이 달라진다니까? 거의 뭐, 음, 뭐라고 해야 되냐, 한 개미 정도에서 바퀴벌레가 되는 느낌? 아, 생각해보니까 딜표 안 찍었네. 딜표 근데 잘 넣었다, 이 정도면. 다이애나가 너무 미친 캐릭이라 그렇지. 회복량 회복량 렉사이는 뭐 jungling 하면서 패시브로 피흡한 거고, 회복량도 일 등이네 렉사이 빼면.